와우.
드레싱이 안쪽에 뿌려져 있어요. 그냥 뒤적였다 드시면 되세요. 말씀하신 빵 소스 준비해드릴게요.
아니, 여기 찍느라 그래, 나 말고.
네.
블루치즈.
그런 초콜릿가 있어야 돼. 응? 신발을 어디서 살지 모르겠어.
이거 블루치즈 소스 스테이크, 이따 스테이크 찍어 먹어도 맛있대.
뭐 나도 이거
나도.
다 먹을래? 응. 양손이 난 양손이 더 맛있다. 이거 뭐야, 소스가? 아, 소스 느끼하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좋아.
그거 아까 봤던 소스 제일 맛있어.
너 약간 잡았어? 아, 뭐야? 밥 좋았네. 아니 뭐 토요일 나가지 바로 아, 아직 네.
나 이 소스가 맛있다.
이건 초코네.
와.
사실은
하지 마.
그래, 엄마 하지 말고. 그냥 나. 아니야, 이거는 형도
그지.
맛있다.
아이폰밖에 안 되잖아.
핸드폰 바꿔야 돼.
아이폰 한다잖아.
맞아.
그래, 이거 해먹어. 맛있다.
이 겉에 코코넛 맛이 맛있어.
S22는 다 품절이야.
그러니까 품절이야.
아,
안 해도 돼.
응?
라벤더.
코소스.
레몬 하니까 더 맛있다.
실례합니다. 메인 메뉴 준비해드릴게요. 파스타는 끝쪽이랑 끝쪽에 하나씩 준비해드릴게요. 이쪽에 치즈 뿌려져 있으니 한번 뒤적였다 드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랑 비슷한 식감.
맛있겠다.
해서 마늘 후레이크랑 같이 제공해드렸고요.
아스파라거스랑 드시면 되세요. 갖고 가서 먹어야 되겠다.
와우.
신기한 건데 이게 맛있는 거야. 이런 거. 자기가 이거 찍어. 우리 신랑 치킨 나가지고 맛있는 거 먹어. 그거 뭐라고 둘이야?
고기 더 맛있다.
고기 맛있지?
응.
그거 뭐라고 둘이야?
어?
저거 찍어 소스?
맛있다.
이거 맛있네. 이번에는 응?
뭐가? 어떻게 했어? 뭐야? 물티슈 좀 들어가면 되지.
나 안 보여.
투움바 맛있다.
물티슈 좀.
투움바 맛있다.
발음 좋아서 물티슈?
근데 이거 미디움보다 미디움 레어 같은데?
레어가 조금 더 안 익은 거냐?
응.
레어는 아예 안 익었어.
그래?
응.
뭐 있어요?
저요. 아니, 하나 먹어.
근데 이건 근데 소스도 더 맛있냐?
어. 아, 이거 진짜 추억의 맛인데?
옛날.
응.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백립.
이건 색깔 조금이야.
응.
아니, 먹고 싶었는데 별로인 것 같아.
괜찮아.
응, 조직이야.
응?
6일.
조직은 조직이지. 그거 많은 날 6일 8일 6일 8일 딱 정해놔.
6.
맛있다.
그 다음에 20, 4월 22, 22도 괜찮지?
6일이 최고로 좋지 않아?
네.
이거 좀 필요한데? 탄산만 되더라.
나 이건 왜 아침인가? 왜? 같이 가자. 어차피 사지도 않잖아.
맛있다.
내가 먹었거든. 갔다가 공짜는 안 남은 거 저번에도 비싼 거 보낸지 몰랐나 봐.
응.
걔가 이제 코로나 우리가 이제 등산인데 미국까지 나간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44,000원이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캐리인데 전화해고 난리 난 거야. 이렇게 비싼 걸 보내면 어떡하냐고. 그러면서 또 캐리 몬짜리 내려가거든. 근데 김치 많이
응, 괜찮아.
뭐야, 너무 귀여운데?
색깔이 너무 예쁘게 빠졌어.
냄새 너무 좋은데? 토마토 냄새 난다. 이건 진짜 그 로제인가 봐.
리얼 로제다.
특수 부위 사용하고 있고요. 이쪽에 휘어진 갈비뼈 중심으로 안쪽은 안심이고 바깥쪽은 등심입니다. 드시기 전에 칼로 여기 뼈 먼저 제거하시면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쏜다, 쏜다, 쏜다. 뭐 라이트 뼈가 있네? 아, 대박이야. 대박이야. 진짜 두꺼워.
대박. 여기가 안심이라 그랬나?
안심 등심.
와.
맞나? 진짜 부드러워, 근데.
아, 그래?
생각하는 돈가스 소스가 아니야. 맛있어.
안심.
맛있지? 응. 이거 맛있어.
야, 근데 안심도 여기 기름기가 있지? 맛있다.
음.
세 달, 2,500. 너도 세 달, 2,500까지는?
음. 그래도 모르지.
일을 못해도.
하는 일이 마케팅이랑 영상? 처음 먹.
맛있다. 등심도 맛있다.
음.
이 소스가 뭔가 그 흔하지 않아서 좋다.
그치?
네. 신기하다.
아, 맞아, 우리. 헛방.
뭐야? 스누피야?
스누피.
헐. 이런 거에 감동이지.
진짜 돌아버리네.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그치? 5명이거든? 한 분은 76년생? 처음 인사드리러 갔는데 내 학교사람 알 거 아니야, 뭐. 진짜 무슨 나는 98년생이 내 나이가 나름 많은 나이라고 생각하고 지냈었거든. 한 분은 76년생인데 아들이 우리 반이야.
어, 이거 은근 맵다.
그치? 그래서 얘랑 먹어야 돼.
진짜 궁금해.
국물 싫어해? 뭐 먹지? 아, 근데 진짜 맛있.
괜찮다.
음.
카야 크로아상.
어. 카야 맛이 많이 나?
아니, 잼인가 봐. 카야 잼. 우와. 와우. 보이세요? 보이시나? 이렇게 해서. 와.
와우. 아, 크림 확실히 먹더라.
열려. 맛있다, 카야.
한 입 막 물면 옆으로 막 삐져나와. 맛있다.
역시 바로 먹어야 맛있어.
로티드는,
맛있다. 달달한 거 들어가니까 너무
음. 이제 카야잼이 나왔어.
맛있다.
어.
오!
참 힘들게 먹었는데. 내가 좀 먹어볼게. 이게 코코넛인가?
응.
맛있다. 크로와상이 되게 뭐라 해야 돼? 코코넛이랑 카야 조합이 좋은데?
원래 코코넛 카야. 진짜 카야랑 같아.
이 자리 너무 좋은데?
응. 너무 맛있다.
크로와상 대박이다. 버터 풍미가.
아니, 한 입만.
한 입만.
맛있어.
완벽해. 아, 사오길 잘했어.
와, 와. 안녕. 또 스피커야? 스피커다, 진짜.
어,
귀엽다. 귀엽긴 하네.
그래?
귀엽긴 하네.
다행이네.
약간 배떡.
배떡 느낌이야?
배떡보다 조금 덜 매운 느낌.
음. 음.
배떡.
그런 느낌의 로제다.
응. 튀김도 맛있다.
맛있어?
응.
오징어 튀김.
촛불 붙이자마자 불 꺼지는 거 아니냐고.
붙일 수나 있을까?
그니까.
<laughs> 맞아, 환장이. 이렇게 조금만 나와지?
소세지조차 배떡 같아.
아, 진짜? 먹을 때마다 아, 또 식사하네? 이거 안 준대.
응.
<laughs>
원래 가잖아.
심지어 막 배가 엄청 고프지도 않은데.
맛있는데? 맞아. 근데 난 들어가. 맛있는데?
응. 마리마리, 김마리.
아, 이러지 마. 아직 좋았어. 안 보이나?
소세지.
아, 맥주 너무 맛있네.
포독포독 소세지네.
응. 소세지는 엽떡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먹고 싶다. <laughs> 이거 뭐지? 메추리알. 행복해.
아, 나 진짜 먹을 땐 진짜 많아. 어우, 팔아.
쿠키, 쿠키, 쿠키.
멋있다.
맛있네.
너 거 보고 딴 건 모르겠고 디저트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노티드. 들어가기 어려운 거. 4년 동안 배워둔 게 있는데.
라라라라.
따 따따라라라.
아, 진짜 이거 내 똥손인데 망쳐.
아니야.
어, 냄새 대박.
우와, 이 스티커 너무 귀엽다. 우와. 우와. 다시 한번 해보고. 어, 됐다. 취업 축하합니다. 취업 축하합니다.
어, 오래 살아있다. 오래 사진 찍어.
어, 지금 바람이 안 불어. <laughs> 호다닥, 호다닥.
오, 잘 나오네.
됐어.
어, 지금도 살아있어.
떨어진다.
우리가 볼.
어.
후. <laughs> 어.
우와. 우와.
와.
어, 맛있겠다.
와, 맛없어.
우와.
음.
우와, 우와. 어때?
음.
아.
진짜 맛있어. 음. 맛있는 초코네.
스마일보다 맛있어.
아, 그래?
응. 근데 얘는 솔직히 맛이랑 비주얼 둘 다 잡은 거 아니야?
응.
맛있다.
이거 얼마였지?
이거 스마일이랑 똑같아. 16,000원.
음. 괜찮네.
응.
음. 안에 약간
딸기까지 올려져 있는데 이 정도면
쿠키앤크림 같다.
맛있다. 맛있구만.
지금 더 진해졌다.
이제 곧 해가 지겠다. 딸기.
음.
딸기 맛있어.
네.
맛있다.
너무 좋은 선택인데?
오늘 약간 완벽한데? 무아지경. 거의 첫 끼.
<laughs> 어, 왜냐면 달잖아. 아까 이건 음식이었고.
맞아. 원래 밥배랑 디저트배 따로 있잖아.
따로 있지.
맛있구만. 맛있구만.
여기 나중에 더울 때 한 번 더 오고 싶다. 밤에 더울 때.
6월에 7월, 6, 7월 그때가
대박 맛있다. 초코케이크가 더 잘해, 잘해.
노티드 크림 잘해. 맛있다. 적당히 달달하고
응.
왕추천.
왕추천이다. 심지어 날이 좀 추워가지고 차갑게 유지됐어.
근데 노티드 케이크가 진짜 좋은 게 솔직히 케이크치고는 막 엄청 비싸지 않고 그냥 그 엄청 큰 거는 한 번에 다 못 먹잖아.
그래. 이거 한 번에 가능해.
그래서 좋은 것 같아.
그러겠다.
그리고 일단 맛있어. 거참. 다 갉아먹는 중.
어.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다.
<laughs> 노티드는 진짜 도넛보다 다른 게 더 맛있다니까?
<laughs> 콜라상도 맛있다. 음.
맛있다.
근데 이거 진짜 비율 적당하다.
여기 찍어있는 집에 소개한 적 있었거든. 딴 거는 뭐 다 그냥 내두고 대리점인 거는 뭐 당연히 대리점이고. 이게 제일 신기했던 게 아, 내가 살아보니까 음식물 버리는 거 되게 좋다. 그래서 편하더라고. 그것만 다 빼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두고 반찬을 그냥 반찬 사고 그러는데 귀찮을 때는 그냥 막 신선 떡볶이 먹을 때처럼 포장 진짜 그 포장 그 조그만 거 하나 하는데 쓰레기.
오늘 아주 모질나게 먹는구만.
돈가스, 화빵, 크로와상, 도넛, 떡볶이, <laughs> 튀김, 케이크.
심지어 로제 두 번이야.
아, 그러네. 근데 약간 달라서 괜찮아.
어. 그 두 가지 로제를 한 번 하루에 맛보기.
어. <laughs>
아, 이 케이크 맛있다.
응. 16,000원이면 저렴한 편인 거지.
응.
나 엄마랑 아티제 갔었거든?
아, 진짜 비싸지.
진짜 케이크 이거 요만한데 8,000원인가?
나 그 파리크라상 내 생일에 했던 요만한 케이크.
그거 나 유튜브에 올린 거?
어, 그 11,000원. 진짜 요만해. 진짜 내 손, 어, 맛은 있어.
맛은 있었어? 아, 그래.
<laughs>
그러면은 용서할 수 있는데.
맛은 있어.
대표저가 저렴한 편이라니.
케이크는 진짜, 노티드 케이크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생긴 게 예쁜데, 맛도,
앞에 있어. 아, 곰돌이를 나중에 먹어보고 싶다. 이거 엄청 꾸덕한 그거 같은데?
음, 곰돌이는 그냥 거의 브라운일 거야, 아마?
응.
일곱시. 맛있다.